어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 어, 여기는 팔당댐이 보이는 한강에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서 있는 위치는 미사리 조정경기장 입구입니다. 지금 보이는 곳이 팔당댐 쪽으로 있는 방향이고요. 어, 맞은편에 이제 덕소가 있습니다. 그리고 팔당댐 옆에 있는 산이 아주 높은 산, 어, 운길산이라는 그 산이 있고요. 저 봉우리가 아주 등산 코스로 아주 좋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한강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 물이 아, 이곳 미사리 그리고 덕소 이 사이를 지나서 어, 지금 춘천 경춘 고속도로가 보이는데요. 저곳을 지나서 이제 워커힐, 예, 그리고 광진구 그렇게 해서 뚝섬 쪽으로 한강으로 흘러내려가게 됩니다. 아, 둘레길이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보이는 한강댐에서 흘러나오는 그 물은 아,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량이 많은 그리고 좋은 그런 물인 곳이죠. 어, 북한강, 남한강 그렇게 해서 강원도와 충청도 일대에 많은 물들이 모여서 어, 팔당댐으로 모이고 또 팔당댐에 모인 물들이 서울과 수도권의 주요한 상수도 어, 수원지가 됩니다. 그리고 그 물이 이렇게 한강으로 흘러서 이제 서해 바다까지 합류하게 되, 될 것입니다. 서울을 가로지르게 될 이 물, 이 물이 깨끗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 어, 열심히 해서 그래도 수질이 많이 개선되긴 했습니다만 어, 한강이 정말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 있도록 깨끗한 물이 더 잘 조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 한강, 이 한강을 좋은 물로 만들어서 후손에게 물려주기를 바랍니다. 좋은 물을 찾아서 오늘은 미사리에서 한강 촬영을 했습니다.